다음 역은 동작, 현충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입문 비상 손잡이는 화재 등 비상 상황에서만 사용하여 주십시오. 임의로 손잡이를 돌릴 경우 열차가 급정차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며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건너왔던 데 다시 건너가고 있어.
엄마, 저기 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coughs> 저기 타, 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열차를 바로 보는 거야.
응? 응.
엄마, 이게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열차가 좋은 점이? 열차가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엄마? 경주가 돼.
응, 응, 맞네.
이번 역은 동작 현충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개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jak, Seoul National Cemeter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nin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어?
어,
아, 싫어.